퇴직까지 5년, 지금은 돈보다 퇴직 후 인생을 설계할 시간입니다. 퇴직은 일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순간입니다. 오늘은 퇴직 5년 전 삶을 준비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퇴직 후 예상 생활비를 정확히 계산하세요. 우선 지금 쓰고 있는 고정비 목록을 적어보세요. 주거비, 식비, 통신비, 보험료, 건강관리비, 교통비 등. 그 다음은 퇴직 후 줄어드는 항목과 새롭게 늘어날 항목을 표시하세요. 예를 들어 출퇴근 교통비는 줄지만 병원비는 늘어날 수 있습니다. 최소 생활비와 적정 생활비 두 가지 금액을 미리 계산해 두세요. 생활비를 모르면 퇴직 후에도 돈 걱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1년간 소득 없이 살아보는 시뮬레이션을 해보세요. 방법은 이렇습니다. 월급의 일부를 퇴직 예정 계좌로 따로 모아두고 남은 금액으로만 한 달을 살아보는 겁니다. 1년은 어려워도 3개월만 실천해보면 내 생활비 패턴과 준비 부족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미리 연습하는 사람만이 퇴직 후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퇴직 후 일상 루틴을 지금부터 만들어 보세요. 매일 일어나서 무엇을 할지, 직장 없이 보내는 하루를 미리 그려보세요. 규칙적인 운동, 독서와 취미 활동, 작은 자원봉사나 지역 커뮤니티 참여 같은 본인이 즐겁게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을 퇴직 전에 찾아두는 것. 이것이 인생 2막을 풍요롭게 만듭니다. 네 번째, 퇴직 후 소득원을 가볍게 탐색하세요. 지금 다니는 직장에서의 경험 또는 취미나 관심사를 살려서 작은 부업, 강의 활동, 온라인 비즈니스 같은 본인에게 맞는 가능성을 찾아보세요. 큰 돈을 벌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월 30만 원에서 50만 원이라도 소득이 있으면 삶의 자신감이 확 달라집니다. 퇴직 5년 전 생활비를 계산하고 소득 없는 삶을 체험하고 새로운 일상을 설계하고 작은 소득원을 준비하는 사람. 그 사람은 퇴직 후에도 돈 걱정 없이 삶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. 퇴직, 돈과 삶 모두 손해보지 않게 은퇴 로드맵과 함께 지금부터 시작하세요. 다음 편에서는 퇴직 3년 전 자금 점검과 전략 수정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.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